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난 뭐 해야 될까? 난 뭐 해야 될까?
함께일 때 физкульт привет.
공격 시작까지 30초.
전력을 다합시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씨발 다 못하네.
이제 괜찮을 거야.
야, 하라 해요, 하라 해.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엄살 부리지 마. 필요했다.
겐지 내려왔어요, 뒤에.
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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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줘.
아, 안 죽어, 안 죽어.
겐지 필, 겐지 필.
필, 필, 필.
아이.
치료받아.
로도그 부자, 로도그 부자.
겐지야, 점프 한 번만 해봐. 오케이. 겐지 2층 위에 있어요.
한조 개피.
오케이.
다시 교전에 돌입해.
우리 라인 너무 멀리 갔어.
아니, 좆됐다. 얘 루시우.
뭐야. 내가 루시한테 죽는다고?
오바잖아. 너
그 정도란 날 안녕. 방면 목표는 화물 운송. 알아.
지옥이 아까 걔 아니야?
계속 반갑다.
그 누구야? 정크 잘하던 애?
정크장애.
<laughs>
정크장애. 아, 초월 왔다.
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이고.
내가 지킨다.
들어와.
아이고, 저 자요. 감사합니다. 파라 힐 좀. 우리 겐지도 힐 좀. 겐지 heal pack 먹으러 갔어.
어, 튀어줘 너무 많아.
뒤에 디바 있어요? 아이고.
아, 몰라. 초월 안 썼어, 그냥.
아이고야.
내가 딜러 볼게.
알았어, 알았어. 탱일만 볼게.
근데 여기서 파라가 괜찮냐?
우리 팀엔 반갑군.
겐지랑 뽕 한 번 가고, 파라 할 거면 제 메르시에서 따라 붙을게요.
반갑다.
피 존나 안 와. 거짓말 안 하고.
디바 반피.
호그 개피.
아, 씨양.
어허, 미치겠구만.
네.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
지용님 정크, 지용님 정크.
반갑. 내가 계속 치유해주고 거기 안녕.
호그만 쓰고.
아, 그냥 정크 바로 그냥.
야, 무슨, 야, 탱, 탱은 갑자기
4탱, 4탱.
알았어, 알았어.
탱 왜 들었?
3탱이야.
딜러 드는 거 봐도.
치료 실시.
가자, 가자, 가자.
넌 강해졌다. 돌격해.
저 죽어요, 곧. 겐지가 저 물어요. 저 곧 죽어요.
핸디 개피.
오케이.
아나 딸.
넌 내가 지킨다.
디바 뒤에 있다. 통 하나 정리 안 돼?
냅둬, 송아, 냅둬.
어?
남은 시간 60초.
4탱, 4탱 메타 뭔데? 나 바로 리퍼
뭐야?
경유지에
들었다, 저기.
<laughs> 진짜 4탱이야.
도달했습니다.
4딜은 봤어, 4탱은 처음 본다.
가벼운 부상이다.
아니.
넌 무사할 거야.
비트 썼어요, 상대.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쟤네 루시오도 이상해.
가벼운 부상이다.
리퍼 나왔어요.
넌 무사할 거야. 엄살 부리지 마.
나이스, 나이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보여, 나이스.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오케이, 3탱 바로 바꿨다, 2탱으로. 오케이.
괜찮아, 디바야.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겁먹지 마.
아, 디바 껍데기 개피.
루시우, 루시우.
리퍼 오른쪽.
로도그 부조화, 지금. 디바 부조화.
힐 좀 줄래? 디바 껍데기 한 대.
우리 디바 1줄로 가고 있다.
치료제 투여했다.
디바 섰다, 디바. 로도그, 로도그.
재웠어. 우리 맥크리 힐 안 되는데.
껍데기 가자. 껍데기 컷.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살려줘.
죽지 않아.
나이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반갑다.
또 온다.
궁을 쓸 데가 없어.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리퍼 조심해.
야, 리퍼 궁 갖고 온다. 리퍼 궁 갖고 온다. 개피, 개피.
나이스, 나이스.
개피야, 개피.
화물을 호위 중.
우리 화물 한 명이 밀고 있어요. 잠깐만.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잠깐만, 송하나야. 그럼 안 돼.
리퍼 피 0.1. 아, 염병.
맥크리 개피.
껍데기 한 대.
뒤에는 나한테 맡겨.
맥크리 다운.
나이스. 리퍼 개피. 리퍼 개피, 오른쪽. 리퍼 짤.
이게 도움이 될 거야.
나 힐 좀 줄래?
호구 호구 호구.
넌 강해졌다.
뭐야?
돌격해!
메르시 먼저 보면 볼 수 있나요?
화물이 목적지에
메르시 1벤이거든요? 젠야타야, 잠깐만. 나 총갈이야. 오케이.
나 불붙었어. 다 비켜.
미안하다. 내가 못 재웠다.
형, 궁 키고 밀어, 그냥.
우리 초월 있어요, 근데.
궁 키고 밀어.
반갑군.
그래, 자, 나이스. 밀어, 밀어. 그냥 밀면 끝나.
밀었다, 밀었다.
1라운드 종료. 점수 3대 공수 변경.
다 터지네. 루시오 트롤이야. 게이드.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념을 위한 싸움을
5도?
치료제 투여했다. 야!
아, 진짜 꼰대 족같다.
반갑. 계획대로 움직여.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줌.
이야, 수색대대 빡센 데서 근무하셨네.
적의 공격까지 30초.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야, 바스 나왔다, 바스.
오케이, 쟤들 맛 나갔다.
5, 4, 3, 2, 1.
이거 겐지가 뒤 보다가 디바랑 같이 들어가 터트리면 될 것 같아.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뭐 멀어서 조화가 안 된다.
필요했다.
바스 우리 사가.
위도우 있어요.
아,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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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너 힐 밴이다.
아, 다 얼었다.
아이고.
어,
뒤는 나한테 맡겨.
뺐네.
저 위도우 때문에 조금 기어다닐게요. 오케이. 컷이야.
모이라, 모이라.
아, 저 빙벽 때문에 힐을 못 넣었어요, 플래트. 저 이거 다리 넘길 것 같은데 내려오면 안 될까요?
빨리 내공하죠.
괜찮아. 그 정도는 아니고.
제발.
아나 개피, 아나 짤.
애들 다
모이라 개피, 모이라 짤. 아나 모이라 다 짤. 호그 개피.
엄살 부리지 마.
아씨, 빙벽 진짜.
밀렸다. 주저, 주저. 위에서 다리에서 막아요.
나 반갑.
야, 하나 저기 다리.
이거 비벼봤자 너무 느려, 우리.
하나 다리에 있어, 다리.
비비고 있어, 근데.
안 비벼도 되는데?
근데 비빌만 하지 않아? 쟤 안 죽는데?
그러게.
하나 자를게, 그냥. 하나 자를게. 가자.
내가 계속 치유해.
화면 비벼, 비벼. 한 거 아니야, 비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짤.
아이고, 나 얼어 죽어요. 나 얼어 죽어요.
홍겐지 짤.
<laughs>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지옥이 죽겠다.
안 죽어.
반갑다.
나이스.
겐지 덧.
들어가라. 너 힐 안 돼, 힐 안 돼.
겐지 짤. 겐지
정글에 힐
거기 아니.
짤.
안 돼.
알았어.
반갑군.
하나 개피.
이제 괜찮을 거야.
대피. 에이, 빠졌어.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야, 그만 맞아!
치료받아라.
됐다. 어휴, 젠야타 살렸다.
겐지 부좋아.
뒤는 나한테 맡겨.
아이고.
아, 때리는데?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나이스. 아이고.
아, 위도. 위도, 씨발.
예,
나이스.
아,
치료 증폭.
새끼. 궁 쓰자마자.
가라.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아이고.
안 먹고 존나 패고.
치료제 투여했다.
메이 개피. 메이 필. 메이 0.1.
디바님, 여기로 와. 아이고, 붙였다. 위도우 2층 위에 있어요.
넌 강해졌다. 돌격해!
모이라 컷. 잠깐만, 젠야타 일로 와. 오케이. 로드호그 잘한다. 아이고, 저 죽었어요.
나 어디야? 계속 브리핑해.
이거 왼쪽 위.
아이고.
다리야? 왼쪽이가, 아, 저
거기 안녕.
아,
다리? 내려온 것 같은데. 짤.
너무 얕봤다.
나이스. 뀨.
덧발 받고.
이거?
호그 필. 아, 빠졌다.
다시 교전에 돌입해. 치료 실시.
스나 반피. 아, 메이가 가렸어. 내 뒤에 겐지.
아, 이 새끼 진짜.
안 돼.
치료받았어.
메이랑 겐지궁 빠졌어요.
아, 이 새끼 나도 모이라 한다. 씨발려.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모이라 필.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위도우 조심해요.
메이가 자꾸 가리네. 이 개새끼 딸라 그러면.
메이 개피. 오케이, 컷.
메이 딸.
알아.
로드호그 1 밴 죽이세요.
호그 필.
오케이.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엔지.
한 대 맞았어.
다 따, 다 따, 다 따자.
아, 스나 잡으려 그러면 메이가 가려.
넌 강해졌다. 돌격해!
근데 나 힐 주지. 이 나쁜 아이야. 모이라야, 힐 줘! 힐 줘!
어, 뭐야. <laughs> 말을 해줘, 말을.
모이라가 젠야타 내가 힐 달라고 했잖아.
반갑군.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아니야, 아니야. 다음에 예쁘게 말할게.
뭐 어때?
겐지 반피.
거기 안녕.
지옥이 옆에 자리 잡아야 돼.
이리 오세요.
내 의지에 굴복하라.
아, 메이.
치료 실시.
스나, 야, 스나, 스나, 스나 뒤로 왔다.
오케이, 메르시 컷. 오케이.
아, 메이가 자꾸 가려.
나도야.
나 피 좀.
어우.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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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치유 증폭.
메이 올라왔어.
2층에 뭐 올라왔어.
개피.
야.
메이.
미안하다. 나 죽겠다.
이거 비빌 수 있어.
할 턴.
트레이서 안 돼요? 트레이서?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야, 빨리 들어와. 아, 뭐야. 나 왔.
오, 못 비볐네.
아, 진짜. 그거 늦었다.
점수 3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어, 이게 19살이야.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아니, 전에 사진 보여준 애 있지? 걔 25살이거든?
<coughs> 왜 자꾸 부르냐?
근데 걔 동생이 19살이래.
아? 왜 자꾸 부르냐?
그래서 20살 되면 주려고 그랬지.
이거 제아타만 살려놔, 제아타만.
공격 시작까지 30초.
달라고 뭐, 줘야지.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야타짱.
어디 살아요?
말해봐. 나 잘했잖아.
왜요? 그거 알아요.
예, 잘했어요.
고잔역.
공격력을 높여드리. 안녕하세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지원이 필요합니다.
저쪽 2층 위에 메이 있어요? 잠깐만.
저격수예요.
거의 다 했다.
저격수 뒤에 있어요. 저격수 뒤에 있어요.
루시오 개피.
저격수 뒤에 있어요. 저격수 뒤에 있다고.
루시오랑 메이 짤. 루시오랑 메이 짤.
이 바보들아. 오케이, 메르시 컷하세요, 그거.
치유의 물결, 가동.
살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줄 수 있어.
메르시, 메르시 개피.
알았어, 알았어. 살리러 가고 있어.
메르시 살린다.
살리러 가고 있어.
공격하지 않았어요.
아.
아, 안 살려, 안 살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메이 살았다.
뒤에 위도우 있어, 근데.
영웅은 죽지 않아.
겐지야 같이 가줄까?
야, 메이랑 루시오 잘랐잖아.
이길 수 있니? 들어가자, 그러니까.
메이 살아났고.
남은 시간 60초.
메르시 개핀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 나 계속 때리고 있는 거야, 이거. 내가 땄어.
지원이 필요합니다.
야, 어떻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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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짤, 겐지 짤.
오케이, 오케이.
의사가 필요한가요?
지호가 얼굴 좀, 오케이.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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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야, 시작하자마자 메이랑 루시오 잘랐어, 내가.
남은 시간
잘했어, 잘했어.
어디가 아프세요?
근데 왜 이렇게 호응이 안 돼?
너 약간 말투가 그거 같아. 류지훈 같아.
강화 중.
유재용?
근데 그 새끼는 못생겼잖아.
<laughs> 알아?
제가 곁에 있어요.
난 안 그래. 겐지 반피.
<laughs>
야, 누구 더 걸렸거든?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더. 호그 개피.
지우가 네 얼굴 한번 해봐.
이 새끼.
뒤에, 위에 그거 있다.
<laughs> 내가
위도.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잡아, 잡아, 잡아. 어, 추가, 추가.
야, 화물에서 나가지 마, 너무. 루시오 왔거든? 화물에.
아직 여기 있어요.
반피 이하야.
어디가 아프세요?
아.
지옥이 네 얼굴 하면 완전 모르겠다. 게임해야지.
제가 보살펴드리죠.
오빠 인천이야.
절 믿으세요.
아.
야, 뒤에 저기 맥클인가?
강화 중.
맥클이. 뒷군형.
맥크리 궁 없어요.
저격수예요. 조심하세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이스.
화물, 화물! 아이, 병신.
아무도 안 붙었어?
점수 4대 공수 변경.
하하.
아.
아, 씨발. 아, 막자.
<laughs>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하물 멸시.
<laughs> 노래는 말하는 거 봐. 화물 몇시 오졌네.
제가 안녕하세요.
야, 소레 누랑 시메트라 할 거야?
어디가 아프세요?
심해하면, 오히려 심해하면 한 번에 밀릴 수도 있는데.
안녕하십니까?
모르겠다.
자, 3탱 해도 됩니다, 3탱.
아, 그래, 심해 하고 싶으면 해. 아니야. 아까 윈스턴 잘하길래.
적의 공격까지 30초.
안녕하세요.
구라야래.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씨바꺼.
야, 쟤네 바스 소리 또 나거든?
근데 쟤네 시작하기 전에 그냥 바스로 놀고 있는 거 아니야?
안녕하십니까?
아, 그냥 푸푸 하고 있어.
딱, 자, 딱 두 번. 같이 내려가자. 저번에는 같이 안 내려가서 밀렸거든.
응, 저번에는 갈라져서 내려갔어. 알았다. 지호가 미안하다.
다 구간에서 화멸멸시가 나오네.
아, 야, 위도우 그대로 있다. 위도우 있어.
위도 조심해라, 맥크리님.
제가 돌봐드리죠.
어, 위도우 있어.
아이고.
내려가자, 내려가. 다 따, 다 따, 다 따자. 뭐야, 뭐야, 뭐야.
어디가 아프세요?
괜찮아, 살려볼게.
야, 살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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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어, 살릴 수 있다.
내려와.
우리
내려와,
위도 왼쪽.
내려가, 내려가자.
내려와.
싸워요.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공격력 증폭.
메이, 메이, 메이.
메이 개피, 메이 피 0.1, 메이 덧.
조심하세요.
덧. 아, 루시오 개피.
저를 쫓아주세요.
잠깐만, 힐하고 있어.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의사가 필요한가요?
궁 안 쓸게, 아직. 궁 안 쓸게.
호구, 호구, 호구.
우리 맥크리 1 좀. 내가 할게. 오케이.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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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호구, 호구, 호구. 호구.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이거 못 죽여? 죽였다.
궁 안 썼어, 그냥 아직. 정크랫 나왔다.
남은 시간 30.
야, 야!
루시우 개피.
못됐다. 쏘리, 쏘리, 쏘리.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밝게 썼다.
난 발길이 없단 말이야.
강화 중.
괜찮아, 괜찮아.
제가 곁에 있어요.
난 있다, 이제 있다. 이러면 조금 안심이 되지.
어.
어디가 아프세요?
그래서 이거 마지막 한 번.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남은 시간
화물 간다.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호그 더, 호그 더 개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어디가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야, 다 떨렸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니야, 아니야. 다 안 썰렸어. 우리 최고 에이스 살아있어.
모이라 더.
우리 지옥이 살아있어. <laughs>
뒤에 겐지.
승리.
어.
수고. 맞아.
최고의 플레이.
하늘에서
동시 처치. 3명 동시 처치.
유진호, 아.
하.